제가 인사말을 하기 전에 저희 여고 동창생들이 와줬는데 소개를 못했습니다. 잠깐 일어서서 정말 고마운 동창생들, 제가 미림여고에서 잠깐 일어나 볼래요? 네, 미림여고 동창생들 정말 오늘 와줘서 고맙습니다. 네. 제가 인사말을 보통 그냥 하는데 오늘은 굉장히 많이 저도 좀 적었습니다. 은수미 정치의 시작은 중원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이 말씀을 드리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저를 더불어민주당 후보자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은수미 정치의 시작은 중원입니다 라는 말씀을 15개월 만에 처음으로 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왜 정치하냐? 그것도 연고도 없는 중원에서 왜 정치하니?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사랑에 빠지는 거에 이유가 없잖아요. 정치를 중원에서 시작하는 것에도 저는 커다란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오늘은 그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 20대 때 대한민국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아니면 누가 하랴 이런 패기로 그냥 무조건 돌진했습니다. 근데 50대가 돼서 다시 대한민국을 20대보다 더 간절하게 바꾸고 싶어졌습니다. 근데 50대가 된 탓인지 내가 아니면 누가 하랴 이런 패기보다는 스스로한테 다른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 네가 하니? 왜 은수미여야 하니? 너도 좀 생각 좀 해봐라. 네 4년간 정말 갑자기 금배지가 하늘에서 굴러떨어진 것처럼 의원이 돼서 4년간 을지로위원회라고 만들어 갑질 방지를 위해 노력을 했고 환경노동위원회에서 비정규직과 청년 실업 문제 해결하기 위해 애 좀 썼다.
너 그 정도 했으면 되지 않았니? 이제 다시 전문가로 돌아가서, 어차피 전문가로 돌아가도 노동권, 인권을 위해서 애쓸 텐데 그냥 전문가로 다시 돌아가는 게 맞지 않을까? 너 괜한 욕심부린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저 자신에게 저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원에서 보낸 15개월이 저를 정말 완전히 바꿨습니다. 가파른 고갯길 올라가면서 그렇게 청년들과 어르신들 만났고요. IMF 때보다 더 힘들다면서도 어쨌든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신 음식점 주인분들, 미장원, 부동산, 로또방에서 열심히 로또 긁고 계셨던 분, 슈퍼마켓의 주인과 아르바이트생들, 그리고 설 연휴조차도 쉬지 못하고 새벽 3시, 4시 가스 충전소에 들리셨던 택시 기사분들, 새벽 인력시장, 매일 인력시장 열릴 때마다 또한 그 시장 찾아서 일을 구하셨던 분들, 그분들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왕 정치 시작했으면 좀 제대로 좀 해봐. 네가 뭘 바꿨니? 뭘 얼마나 했니? 뭘 얼마나 했길래 이제 그만할 때 됐다 라고 생각하니, 20대부터 지금까지 제게는 신념이 있습니다. 젊은이라면 어느 누구도 밟거나 밟히는 경험만으로 살면 안 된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존엄해야 한다. 어떤 사람도 부당한 억압을 받거나 정신적, 육체적으로 고문받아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견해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받거나 말을 못하게 해서는 안 된다. 먹고 사는 문제로 사람들이 절벽 앞에 서면 안 된다. 서게 해서는 안 된다. 세모녀도 세자매도 부당한 해고도 없어야 한다. 이 믿음은, 이 신념은 은수미 저 개인의 것은 아닙니다. 헌법에 보장된 여러분들의 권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땀 흘려 만들어낸 과실, 그건 모두 우리 시민들에게로 돌려져야 합니다. 그것은 여당이든 야당이든 성장이든 분배든 상관없이 우리가 일한 대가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맞다고 생각하시면 대답해 주십시오. 맞습니까?
소수의 가진 사람들이 매번 더 가져가고 다수의 가지지 못한 약자들은 매번 빼앗기는 그러한 세상은 바뀌어야 합니다. 그것도 맞습니까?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해야 하며 누구나 꿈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어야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국가는 항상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가 최악의 상황을 넘어설 수 있도록, 최악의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것이 국가 맞습니까?
맞습니다.